저희가 이가 짧아서 댐을 만들려고
208만 톤이 네, 저수돼 있다.
원래 100톤이면 1,430만.
네.
근데 지금
알았고.
한 40% 됩니다.
네, 그러니까. <laughs>
그 35,000톤을 더 필요하다고 지금 하잖아요.
질문하신 저 이게 정상이에요.
아니, 지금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현재 지금 하고 있는 거는 14,500톤짜리로 해서 한 400 얼마고
14,800. 예, 예. 예. 하는데 그 정도 주시면 된다, 이 뜻입니다.
아니, 그게 예산이 다 이미 확보돼 있을 것 같아서 한 말이에요.
더 들어간다는 거죠?
더 들어간다고 하지, 지금.
더 들어간다는 거죠.
기존의 계획이라고 하는 게 있고 계획에 필요한 비용은 이미 다 책정이 돼 있을 건데
정수장 예산에
네네네.
뭔가를 추가할 테니 정부가 지금 새롭게 지원해달라 이렇게 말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게 500, 아까 1,000억이라 했더니 지금 500억으로 줄었는데 다행히. 근데 500억의 구성 내역이 뭐냐?
아니, 아까, 네.
아니, 잠깐.
500억
500억의 구성 내역이 뭐냐? 새로 필요한 게.
이 정수장 확장입니다.
정수장만 확장하면 되느냐? 그럼 원수는 이미 확보돼 있다는 거예요?
네네. 네, 18,000톤 지하 저기 때문에.
그건 또 아니잖아, 말이지.
원수도 그것도 댐을 지하지만 댐을 더 크게 해야 됩니다. 지금 있는 거는 18,000톤만 박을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원수로 확보하는 비용이 추가로 필요한 거겠죠.
그게 다, 예, 한 겁니다.
근데 그게 이미 기존 계획이 있다면 그 원수를 정수하는 예산도 이미 당연히 있을 것 같아서 내가 하는 얘기예요. 그 논리적으로 그렇잖아요, 지금.